번잡한 도심 속에서 당신만의 프라이빗하고 독립적인 사옥을 꿈꾸시나요? 서초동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이 신축 통임대 사무실은 당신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서울 서초동에 위치한 신축 빌딩의 전체 임대 기회를 소개합니다. 이 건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준공 예정인 통임대 사옥으로 전용 면적 약 백육십 평의 넓고 효율적인 공간을 자랑합니다. 각 층은 화이트 노출 천장과 탁 트인 조망으로 밝은 채광을 제공하여 쾌적한 업무 환경을 조성합니다. 특히 실제 이 층 야외 테라스는 특별한 휴식 공간이자 인상적인 접대 장소가 될 것입니다. 각 층 내부에 남녀 분리된 화장실이 있으며 지하층만 외부에 분리되어 있습니다. 남부터미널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약 구 분 거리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주변이 조용한 단독주택가라 프라이빗한 업무 환경을 선호하는 기업에 최적이며 비즈니스 인프라와 균형을 이룹니다. 신축 건물임에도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임대 조건을 제공합니다. 상세한 임대료, 관리비, 보증금 등은 상담 시 투명하게 안내해드리며 법정 주차 다섯 대까지 가능한 지상 자주식 주차를 제공합니다. 엔터테인먼트, 건축사, 광고회사, AI IT 사무실 등 창의적이며 독립적인 공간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업종에 강력히 추천합니다. 통임대의 장점으로 기업의 정체성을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습니다. 계약 시 임대 조건 이해와 시설물 점검이 필수입니다. 오렌지에서는 임대차 계약부터 입주 후 관리까지 모든 절차를 원스톱으로 지원하여 고객님이 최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서초동 신축 사옥은 단순한 사무 공간을 넘어 기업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직원들의 업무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적 자산입니다. 도심 속 희소성 있는 통임대 건물로서 높은 층고와 밝은 채광, 그리고 프라이빗한 야외 테라스는 다른 어떤 사무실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는 특히 기업 문화와 복지를 중시하는 현대 기업들에게 압도적인 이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성장을 위한 최적의 기반을 지금 여기서 찾으세요. 이 서초동 신축 통임대 사옥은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완벽한 공간입니다. 독립적인 사옥을 통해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확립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오렌지에 문의하시어 전문가의 맞춤형 컨설팅과 최고의 공간 추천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성공적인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